그래서 이제 피부 노화를 볼 때 우리가 외인성, 내인성 노화를 논하지만 그 노화의 한 일부분이 색소 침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 외인성 노화 중에 자외선 노출이 있잖아요. 자외선 노출로 인해서 우리가 색소만 생기는 게 아니라 주름도 함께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색소 침착은 외인성 노화의 하나인데요. 우리가 보통 피부를 노화할 때 뭐 주름, 미백 이렇게 결론을 짓다 보니 색소 침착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저번 단락에 이제 그 피부 표층을 설명하면서 했던 건데요. 일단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 피부 밑에는 멜라닌 세포가 형성이 되고요. 이 멜라닌 세포가 생긴다는 거는 피부가 좀 건강해진다는 거거든요. 이게 면역세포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얘네가 이 각화주기를 통해서 자연적으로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떨어져 나가지 못했을 때 이제 기미가 생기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멜라닌 색소가 적당히 있는 피부는 건강하다. 그런 피부가 이런 약간 이제 구릿빛 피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 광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melanocyte가 멜라닌을 형성하죠. 그래서 melanocyte라는 세포가 멜라닌을 생성하고요. 얘네들이 이제 수지상 세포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수지상, 이렇게 손처럼 이렇게 뻗어나간다. 그래서 수지상 세포인데요. 얘네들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뻗어나가면서 떨어져 나가거든요. 이렇게 약간 아메바처럼 위로 분열을 통해서 빠져나가고, 얘네들이 각화주기에 의해서 각질 제거와 함께 각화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정상적인 각화주기와 재생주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피부에 색소 침착이 잘 안 생겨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거나 아니면 호르몬의 불균형이 오면 이제 점점점 색소가 침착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성된 멜라닌은 melanocyte에서 keratocyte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멜라닌을 형성하는데 이 중간에 이 티로시나아제라는 효소에 의해서 이렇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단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멜라닌을 형성하고 색소 침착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효소가 티로시나아제라는 효소인데요. 그거를 억제하는 화장품들이 요즘엔 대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C는 바르면 이제 조금 뭐랄까 갈변하고 또 아무래도 성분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제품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요. 멜라닌을 포함한 keratocyte는 세포 분열을 계속하며 피부 표면으로 이동한다. 이게 뭘까요? 우리가 중요하게 피부에서 두 가지 세포가 있거든요. 이게 melanocyte랑 keratinocyte인데요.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이제 색소 침착 세포죠. 멜라닌 형성 세포. 멜라닌을 만들어내는 세포고요. 얘는 각질을 만들어내는 세포잖아요. 근데 뭐냐면요, 이 이야기가 뭐냐면 이 멜라닌을 포함한 keratinocyte, 그러니까 멜라닌을 포함한 이렇게 수지상 세포가 점점 세포 분열을 하면서 이 멜라닌하고 멜라닌이 이 각질에 이제 들러붙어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멜라닌 색소를 포함한 keratinocyte, 각질 형성 세포가 세포 분열을 통해서 같이 각질 안에 있는 품고 있는 멜라닌 세포와 함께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색소 침착이 생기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근데 나이가 들고 이제 각화주기가 느려지다 보면 얘네들이 떨어지지 않고 여기에 안착하게 돼요. 그게 바로 색소 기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외부의 환경에 의해서도 생기고요. 스트레스에 의해서 생기기도 하고요. 또 호르몬의 변형에 대해서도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색소 침착이 생긴다. 이게 이제 색소 침착이 생기는 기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저번 주에 이제 melanocyte, 이제 그 멜라닌 형성 세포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좀 징그럽게 생겼어요. 여기 이제 핵이 있고요. 이 안에 수지상 세포라고 그래서 얘네들이 세포 분열을 하면서 이 안에 핵들이 있죠. 그러면서 점점 올라가면서 우리 기저층에서부터 올라가면서 결국 각질층에는 이런 여러 가지 핵들이 없이 떨어져 나가게 되죠. 그래서 얘네들은 주로 표피의 기저층에서 위치하고 있고요. 멜라닌 색소를 여기서부터 생산하죠. 그래서 일정량의 자외선을 흡수하여 인체 내 침투를 차단하고, 그리고 인종과 피부색은 멜라닌 세포의 크기와 만들어지는 양에 의해 결정되고 수는 일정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인체 부위별로 분포도가 다르나 생식기와 얼굴에 가장 높은 밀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몸에 이렇게 잡티가 많이 생기진 않잖아요. 근데 얼굴이라든가 겨드랑이 아니면 생식기 부분, 그런 부분에 많이 이제 분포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멜라닌 세포, melanocyte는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melanocyte와 제가 멜라닌 세포가 어떻게 위로 올라가고 탈락되는지 이거를 그 전단락에 있는 걸 캡처해서 갖고 온 이유가요. 이제 노화 피부에 이어서 이제 그 색소 피부, 색소 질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멜라닌 세포가 어떻게 형성되고 어떻게 각질층으로 이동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그 멜라닌 세포, melanocyte에 대해서 갖고 왔고요. 그럼 이제 멜라닌 과립의 각질 세포로의 이동과 분해 단계. 그러니까 멜라닌 과립은요, 멜라닌 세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숙된 멜라닌 과립은 주위의 각질 세포로 이동되면서 분해된다. 아까 그 맥락을 말씀드린 거죠. 지금 보면 이제 멜라닌 세포 이런 것들이 주위에 이제 각질 세포가 여기에 보면은 melanocyte도 있고요. 여기 보면 각질 형성 세포, keratocyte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같이 이제 세포 분열을 하는데요. 그래서 얘네들이 그 각질 세포 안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떨어져 나가죠. 떨어져 나가는 각질 세포가 보이죠? 이제 지질로 묶여 있는 것들이 있고, 이렇게 과립 세포들도 있고, 여러 가지 랑게르한스 세포도 있지만 이 멜라닌 세포는 각질층을 타고 올라가서 결국은 떨어져 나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표피 상층부로 차츰 전달되면서 멜라닌 과립이 정상적으로 분해되면 정상적인 피부색을 띈다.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으로 분해된다 하는 것은 melanocyte, 멜라닌이 각질 세포와 같이 위로 올라가서 결국에는 여기에 이제 멜라닌이 있는 거죠. melanocyte가 있는데 각질 떨어져 나가면 피부는 그냥 그 전의 상태, 그냥 색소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고요. 분해가 잘 되지 안 되고 멜라닌 과립이 불규칙적으로 분포되어 있다면 색소 침착으로 나타난다. 그쵸? 이렇게 각질 형성세포가 제대로 분해가 돼서 밖으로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떨어져 나가지 않게 되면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색소 침착으로 남게 된다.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색소 침착의 기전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melanocyte라는 세포가 기저층, 맨 밑에 있는 층에서 생기죠. 이 생기는 이유는 이제 UV, UVA, UVB 이런 자외선이 이렇게 조사를 하게 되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melanocyte라는 세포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세포 분열을 통해서 각질 세포를 타고 각질층까지 올라가는데 정확하게 떨어져 나가면 이제 색소가 생기지 않는 거고, 여기에 이제 떨어져 나가지 않고 여러 가지 호르몬 불균형이나 뭐 여러 가지 외부 환경이나 아니면 내부 환경에 의해서 이제 떨어져 나가지 않게 되는 것이 이제 과색소다, 색소 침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색소가 왜 생기는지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색소가 왜 생기는 원인보다 색소가 생겨서 그 위로 올라가는 그 과정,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각질층의 각화 현상에 의한 멜라닌 색소 좀 오타가 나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아까 지금 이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각질층의 각화 현상에 의한 멜라닌 색소 탈락. 그러니까 멜라닌 색소가 탈락을 하려면 이 수지상 세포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수지상, 이렇게 손을 뻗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위로 가면서 이제 핵으로 떨어져 나가는데요. 얘네들이 각화 현상에 의해서 각질을 타고 올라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표피 상층부에서 분해가 되지 못한 멜라닌은 정상적 각화 현상에 의해 각질층에서 벗겨져 나가면서 피부는 정상적인 피부색을 갖는다. 그쵸? 표피 상층부에서 분해가 되지 않는 멜라닌, 여기서 이렇게 다 분해가 돼서 없어져야 되는데 상층부에서 분해가 되지 않고 남아있는 것은 각질층에서 머무르면서 떨어져 나간다. 그러면 자연 그대로의 피부 색깔으로 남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각화 현상이 불균형을 이룬다면 색소는 피부에 불규칙적으로 머물게 된다. 그쵸. 각화 현상이 제대로 떨어져야 될 부분이 제일 말단에 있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어떤 거는 떨어져 나가고 어떤 건 떨어져 나가지 못하면서 불규칙적인 색소 침착이 먹는다, 이런 뜻이고요. 특별한 경우 진피 유지층 하부의 세포로 전락한대요. 그게 뭐냐면 이 각질, 그러니까 melanocyte는 진피에까지 가는 특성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 melanocyte는 표피의 제일 밑에 있는 기저층에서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때로는 이렇게 각질 형성 세포를 따라서 위로 배출되지 않고 그냥 진피 밑으로 이제 그냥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진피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모세혈관에 모세혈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혈관이나 림프관을 통해서 림프관에 들어가는 거죠, 이 멜라닌 색소가. 그래서 이러한 멜라닌 색소는 혈관이나 림프관을 통해 체외로 배출된다. 그로 인해 소변 또는 모유에 함유되어 나오는 경우가 있대요, melanocyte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쨌든 멜라닌의 특성은 피부를 보호하고 자기의 맡은 바 소행을 다하면 각질층을 통해서 떨어져 나가거나 아니면 진피 유두층을 통해서 혈관을 타고 아니면 림프관을 타고 소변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가색소 침착이라고 하죠. 우리 색소 침착이 생기는 요인과 그거에 대한 악화 요인이 뭔가 이렇게 봤더니 첫 번째는 정말 자외선이죠. 자외선이 받아야만 멜라닌 색소가 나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자외선이 피부 내에 침투하면 멜라닌 세포, melanocyte가 자극받아 멜라닌이 형성된다. 생성된 멜라닌은 젊은 사람의 경우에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피부의 각화작용, 그쵸? 각화작용, 각질층을 타고 올라가는 따라 각질층 위에서 속속 체외로 배출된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이렇게 햇볕에 좀 쬐어도 기미가 생기지 않고요. 살짝 구릿빛으로 변하면서 건강한 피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햇볕을 받아서 melanocyte가 약간 있는 그런 피부를 우리는 건강한 피부라고 해요. 근데 melanocyte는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산재해 있다면 피부는 건강한 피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중년 이후에는 피부가 노화됨에 따라 피부의 기능이 둔화되고 각화작용이 잘 이루어지지 않죠. 떨어져 나가질 않기 때문에 멜라닌이 각질 생성 세포층에 침착되어 가색소 침착증이 쉽게 발생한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UVC, UVB, UVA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UVC는 우리까지 침투되지 않지만 우리가 UVA라든가 UVB는 우리의 노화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밖에 나갈 때 선크림 꼭 바르는 게 중요해요. 선크림은 주름도 예방하지만 그래서 색소도 예방한다. 우리가 자외선으로 색소만 생기는 게 아니라 광노화로 인해서 주름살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과색소 침착의 요인으로 내분비 장애를 말하고 있는데요. 가색소 침착증 중 기미의 주요한 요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색소 침착이 생기는 가장 큰 요인을 우리는 내분비 장애와 자외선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분비의 증가는 멜라닌 세포를 자극하고 멜라닌을 증가시킨대요. 그래서 우리가 임신을 하거나 이러면 이제 에스트로겐이 급격하게 늘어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얼굴에 임신성 기미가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이를 낳게 되면 저절로 사라져요. 근데 이 임신성 기미는 아이를 분만하고 나서 없어지지 않으면 각화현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각화현상으로 떨어져 나가지 않기 때문에 평생 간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를 낳고 건강관리를 잘해주는 게 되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경구 피임약 복용 시 함유되어 있는 여성 호르몬. 우리 경구 피임약에는 아주 다량의 여성 호르몬이 있죠. 그래서 여성 호르몬이 없는, 여성 호르몬을 낮추는 그런 피임제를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여성 호르몬이 되게 과다 투여가 돼서, 그러니까 일정 기간 여성 호르몬 제제를 먹은 사람이 시간이 지난 폐경기쯤에 유방암을 걸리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구 피임약에는 여성 호르몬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영향을 미치게 되고 가색소 침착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임신 시에 여성 호르몬과 동시에 황체 호르몬 분비가 증가되어 이제 가색소 침착을 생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황체 호르몬은 이제 아이가 생기는 그런 황체 호르몬인데요. 그렇게 되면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많아지거든요. 근데 하체 호르몬 때문에 이제 색소 침착이 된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 장애도 기미 발생과 관련이 있다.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나 항진되거나 저하되면 얼굴색이 어두워지고 그로 인해서 내분비선의 장애로 인해서 이제 색소 침착이 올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젊으니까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원활하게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외부적인 요인, 술을 좀 먹을 수 있다거나 아니면 담배를 핀다거나 이러면 이제 색소 침착이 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과색소 침착의 요인 중에 세 번째는 내장 장애인데요. 부신은 신장의 윗부분에 자리 잡고 있는 내분비 기관으로 부신피질 호르몬을 분비하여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을 억제시켜 주는데 그 기능이 약화되면 멜라닌이 증가한대요. 그러니까 뇌하수체 호르몬이 약화되면 멜라닌이 증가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장장애에 의해서 이제 멜라닌 색소가 더 많아진다. 그리고 간질환이나 우리가 간염이 걸리거나 아니면 지방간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요, 얼굴이 되게 검해져요. 그래서 술을 많이 먹거나 피로하거나 간 해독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면 얼굴이 되게 검어지고 또 황달이 오고 눈이 좀 노래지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만성적인 간염으로 인해서 간 기능이 부진되었을 때 얼굴이 검해지면서 기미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되게 중요하죠. 우리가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아서 수면 부족이 오면 일단 얼굴 색깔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또 우리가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럴 때 색소 침착이나 기미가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신적인 피로는 뇌하수체 호르몬을 자극하여 이 호르몬이 증가되면 피부의 멜라닌 세포가 역시 자극을 받아서 활동성이 많아지면서 이제 과색소 침착이 되는데, 결국 과색소 침착을 만드는 호르몬 중에 뇌 쪽에 있는 게 뇌하수체구나. 뇌하수체는 사람의 여러 가지 기본적인 감정 이런 것들을 관여하잖아요. 그러니까 감정이라든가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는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다. 뇌하수체의 어떤 작용에 의해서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로 인해 과색소가 형성되어 기미 발생의 원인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코로나인데 마음대로 외출도 못하고 또 학교 와서 친구들도 못 만나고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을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공부하는 어떤 시스템을 처음 누리는 학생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여러분도 그렇고 선생님도 처음 이런 상황이 접해져서 좀 정신이 없고 좀 뭐라 그럴까 좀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한데 그런 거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물리적, 화학적 요인에 의해서 색소 침착이 생긴다는데요. 이제 우리가 젊었을 때 너무 박피술, 그러니까 박피, 화학적 박피라고 하죠. 보통 아라든가 TCA 용액 이런 걸 통해서 피부를 벗겨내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이제 여드름 피부, 그리고 색소 침착 피부들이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보통 다이아몬드 필링, 해초 필링 이런 걸 해가지고 피부를 정말로 깎아내죠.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면 피부가 막 허물이 벗겨지기도 하고 더 두꺼워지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이제 이렇게 돼서 정상적으로 턴오버 주기를 빨리빨리 돌려서 피부를 새살을 돋게 하는 건 맞는데요. 근데 얘네들이 각질층이 굉장히 얇아지고 보호층이 얇아지다 보니까 외부의 어떤 물질이라든가 자외선으로부터 굉장히 민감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막 방어 능력들이, 방어 기제들이 자꾸 활동을 하다 보니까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더 악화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박피술 또는 무리하게 인위적으로 각질을 제거하는 등의 물리적인 자극으로 인해서 각질층이 얇아지고 약해진 피부는 정상적인 피부에 비해 피부 능력, 보호 능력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여기에 이제 박테리아라든가 알러지라든가 알러지 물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닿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면역세포들이 자극을 받게 되면, 여러분도 알겠지만 그 랑게르한스 세포라는 게 이제 면역세포잖아요. 그럼 이제 면역세포라든가 T세포라든가 이런 것들이 피부를 보호하려고 막 이렇게 염증을 내거든요. 그게 이제 접촉성 피부염이라든가 알러지 반응을 나타내는데, 그렇게 되면 피부가 이제 발적이라고 해서 빨갛게 되잖아요. 가렵고. 그럼 이제 피부에 이제 그 진피층까지 손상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자극적인 어떤 각질 제거를 하는 거는 색소 침착에 오히려 원인이 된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이게 참 여러 가지 역설적이게도, 하지만 각질 제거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또 색소 침착을 해서 색소 침착이 없어지지 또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정말로 정말 적재적소에 정확하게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각질 제거를 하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고, 그거 각질로 인해서 예민해지고 얇아진 피부를 분명히 이렇게 침투를 통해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까지 해야지만 이제 각질 제거를 해도 무리가 없다, 데미지가 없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외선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 햇빛에 피부를 노출시켰을 때 더 색소 침착이 더 잘 생기는 거죠. 더 안 좋은 경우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화장품이나 향수의 함유 성분이 햇빛과 화학적으로 반응하여 감작 물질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으며, 이때 햇빛의 노출 부위에 가색소층인 안면 흑백층 등의 피부염이 생긴다. 이게 뭐냐면요, 예전에 제가 정수리에 향수를 뿌리는 <laughs> 버릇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끔가다 머리를 안 감을 때도 있었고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는데, 여행을 갔는데 갑자기 친구가 저 정수리의 머리가 되게 많이 뽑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향수의 성분들 중에는 이렇게 화학 성분도 많고 알코올 성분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거를 이제 두피, 피부죠. 피부에 곧바로 뿌리고 그것이 이제 정수리 부분이다 보니 햇볕에 닿아서 이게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머리카락이 빠졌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색소 침착도 왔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많이 오랫동안 고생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햇빛을 받으면 어떤 광과민성 반응을 나타내는 화장품이 있죠. 비타민 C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 향수도 햇빛을 받으면 되게 민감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광감작 물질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햇볕에 뭔가 안 좋은 그런 화학작용을 하는 그런 화학품으로 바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을 주고 그게 색소 침착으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여섯 번째, 과색소 침착의 원인 중에 피부 발진 및 피부염. 그쵸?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얇아지고 피부가 민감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발진을 일으켜요. 그게 T세포가 와서 여러 가지 이제 방어 기제를 발휘하다 보면 염증이 생기고 물집이 생기고 가려워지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면 이제 그 주변에 이제 활성산소가 생기고 여러 가지 거기에 부산물이 생기면서 피부가 많이 손상되거든요. 그래서 염증이 치유된 후에는 그 부위에 암갈색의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왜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을 보면 아토피가 난 다음에 봐도 굉장히 이렇게 겨드랑이라든가 팔꿈치 이런 데가 되게 검게 착색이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코끼리 피부처럼 거칠어져 있잖아요. 이게 발진으로 인해서 피부 조직이 무너졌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게 조직이 무너지게 되면 색소 침착까지 같이 동반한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색소 침착을 남기는 피부 질환으로는 습진, 포진상 피부염, 그리고 화상, 그리고 부신피질 기능 저하증 이런 걸로 이러한 피부 질환으로 인해서 색소 침착이 생길 수